안녕하세요. The Hidden Levels의 sangriaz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게임은 Untitled Goose Game, 제목 없는 거위 게임입니다. 하우스에서 개발했고 패닉에서 publish했으며 2019년 12월 17일에 출시되었습니다. 게임 패스 회원이시라면 무료로 플레이 가능하고 게임 패스 회원이 아니실 경우 19.99달러 미국 스토어에서 혹은 24,900원 한국 스토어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출시 기념으로 1월 1일까지 25% 할인도 적용되고 있으니 할인 기간 동안에 구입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제목에서 알 수 있다시피 주인공은 거위이고요. 지금 거위가 돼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한글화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 기본적으로는 거위가 돼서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골 때리는 행동을 하는 약간 슬랩스틱 코미디, 그리고 인간들에게 피해를 줘야 되기 때문에 스텔스 게임이기도 합니다. <laughs> 네, 장르가 조금 황당하죠. 저도 이 게임을 시작을 했는데 이게 뭐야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개발사도 만들어 놓고 제목을 거위가 등장하는 것까진 좋은데 이걸 뭐라 불러야 되지 하다가 그냥 아라 귀찮다 untitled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제목 없는. 제가 이 영상을 녹화할 때 한국 지역으로 설정이 돼 있어가지고 7시간 동안 온라인이라고 나오네요. 예, 다운로드 거는 것 때문에 계속 좀 켜놨었습니다. 네, 그거는 그냥 사족이고 <laughs> 이렇게 여러 가지 행동을 하고 조금 더 가면 이제 미션이 주어집니다. 그 미션은 <clears throat> 정원에 있는 가드너를 괴롭히는 그런 위주의 미션입니다. 이 샌드위치로 피크닉 바스켓도 만들어야 되고요. 여러 가지 좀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게임이지? 근데 웃깁니다. 그리고 재밌습니다. 그죠? 골 때리는 게임. 이 게임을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모든 미션을 하면서 플레이 어떻게 하는지 알고 플레이를 한다면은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리지만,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경우에는 아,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이거를 어떻게 해야지 이 미션을 완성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예를 들어서 여기 같은 경우 이거를 해서 정원사 옷적시기 미션을 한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미션들을 어떻게 하는지를 찾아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립니다. 생각도 꽤 많이 해야 되고요. 열쇠 훔쳐야 되고, 이렇게 그것도 미션입니다. 정원사 열쇠 훔치기. 여러 가지 이런 다양한 행동을 <clears throat> 해야 되는 게임인데요.
그냥 저는 사실 요 정원에서만 좀 진행하다 그만했는데 그래서 좀 짧습니다. 왜냐하면 전체 플레이 시간 자체가 어떻게 하는지 알고 하면은 30분에서 1시간밖에 안 걸려서 제가 실제 플레이 해본 거는 6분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도 이게 어떤 게임인지 이해하는 데는 아주 충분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이미 게임 패스 회원이시라면 그냥 부담 없이 다운받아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아직 게임 패스 회원이 아니시라면 게임 패스를 가입하시는 것도 나쁜 생각은 아니고, 19.99였나요? 네, 19.99, 24,900원을 내고 구입하기에는 볼륨이 조금 적은 게임은 아닌가 이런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가격대, 게임 길이라던가 재미 이런 거는 본인이 선택할 것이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네, 그럼 한 2분 정도 남았는데요. 남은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계속해서 한글화된 엑스박스 게임을 영상 소개할 예정이오니 제 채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히든레벨스의 sangriaz였습니다. 감사합니다.